어떤 한 교회에서요, 예배 순서가 설교를 마치고 교회 광고를 하고 마지막 찬송을 하고 축도로 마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광고 시간이 되었는데, 보통 광고 시간에는 교우 동정을 제일 마지막에 하잖아요. 어떤 분이 오늘 갑작스럽게 소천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광고를 하고 유가족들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셨어요. 그냥 마지막 찬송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이렇게 찬양하자는 거예요. 물론 하나하나 놓고 따져보면 틀린 뭐 별 불편함은 없지만 합쳐서 보니까요 굉장히 불편해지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타이밍이 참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룻기 일 장에서도요, 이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또 결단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나오미와 그 가족들이 베들레헴에서 흉년이 들어서 이제 자신들이 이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고자 모압으로 이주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곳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는요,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장소, 하나님의 약속의 장소, 그 자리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룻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머니가 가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가 머무는 곳에 나도 머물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이런 굉장한 믿음의 결단을 하고 이 어머니를 따라서 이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되었죠. 롯과, 룻, 어, 룻과 이 나오미의 삶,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그러나 그 모든 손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작동하고 또 이끄심을 보게 됩니다. 가장 적절한 시간에 또 가장 유효한 시간에 하나님께서 완벽한 타이밍에 은혜의 손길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장에서는요, 상황이 이제 약간 달라지게 되는데요. 베들레헴에서 정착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일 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라고 말합니다. 이제 보아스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보아스는 신약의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보아스는요, 베들레헴에 사는 유력한 자다, 또 큰 부자다 라고 말합니다. 또한 덕망을 갖춘 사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단순히 재물만 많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신망을 받고 또 덕망이 높은 그런 존경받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이제 이 장에서는, 일 장에서는 이제 나오미가 주인공이었다고 한다면 이제 이 장부터는 롯이 본격적으로 모든 내용에 있어서 주인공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이 장에서 이렇게 말해요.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라고 말합니다. 은혜란 무엇입니까? 은혜라는 것은요, 자격이 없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호의입니다. 받는 사람은요, 아무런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주시는 선한 그런 마음, 호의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 받은 사람은요, 믿음으로 행동을 해야 한다는 거죠. 믿음과 은혜가 함께 이루어져 가는 겁니다. 믿음이 있는 곳에 은혜가 있고요, 또 은혜가, 은혜가 있는 곳에 우리 믿음의 역사도 나타나더라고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반응을 나타나야 한다는 거죠. 이 반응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생활하면서 또 모든 이 반응이 있어야 우리가 살아가는 것인 겁니다. 예전에 어떤 손주를 둔 우리 할머니께서 손주들을 보통 굉장히 친근한 표정으로, 어, 표현으로, 우리 강아지라고 표현은 간혹 쓰잖아요. 우리 강아지들 왔어 막 이렇게 하면요, 그 손주들이 멍멍 <laughs> 네, 이렇게 반응을 한다는 겁니다. 아, 그 소리를 듣는 그 할머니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아, 굉장히 너무나도 재미있고 또 뿌듯한 그런 마음 아니겠습니까? 반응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죠. 룻은요, 믿음으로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순간에 우리 하나님 편에 속해 됐고요, 은혜 속에 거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아, 그런데요, 이제 룻의 지금 상황을 살펴본다고 한다면 지금 하루하루 끼니를 걱정하면서 우리 이삭을 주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다른 사람들이 다 소출을 마치면은 그 당시에 율법에 이제 가난한 자들 또 어려운 자들을 위해서 이 이삭을 조금씩 남겨놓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하루하루 먹기, 먹, 먹고 살기 힘든 그런 가난한 자들, 연약한 자들, 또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이 그 밭에 가서 이삭을 주워다가 하루하루 연명하면서 살게 되었다는 겁니다. 지금 인생의 가장 절망 가운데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분명히 믿음으로 결단하여서 베들레헴에 돌아오게 되었고 우리 살게 되었는데요. 아, 룻의 상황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 인생 가운데 지금 내가 하루의 끼니를 걱정하게 되고 또 룻과 같이 지금 다른 사람들의 밭에 가서 이삭을 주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너무나도 속상하지 않을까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아, 다른 사람은 남편 잘 만나서 아, 지금 편안하게 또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나만 왜 이렇게 살아가게 될까? 마음 졸여가면서 원망하고 불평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또 신체 한탄하면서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삶이 되기 참 쉬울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 삶 속에서 나의 삶을 살펴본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저히 설명되지 않더라고요. 얼마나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또 하나님의 이끄심과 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바라보면요, 하루하루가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구약의 초대 왕 사울이었죠. 사울은 연약한 중에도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택하여 주셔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아, 그런데요, 이 사울이 점차 점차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이제 자신의 교만대로 살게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보다 이제는 사람들의 시선, 사람들의 평가를 더 두려워하고 더 관심 갖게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것보다 자신의 온 주된 관심사는요, 다윗에게 있었더라고요. 다윗이 어떤 말을 하는지, 다윗이 사람들에게 어떤 평가를 듣게 되는지, 또 다윗은 어디 있는지, 오직 자신의 정적이라고 생각하는 그 다윗에게만 골똘하고 있는 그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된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와 반대로 다윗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장인, 지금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수많은 군사들을 풀고 또 많은 수많은 위협 속에서도요, 그러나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바라보는 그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된 건, 보게 된다는 겁니다. 가인과 아벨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벨은요, 자신의 삶을 통하여서 어떠, 무엇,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지, 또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지만 가인의 관심사는 다른 곳에 있었더라고요. 아벨이 무엇을 하는지, 아벨이 어떻게 드리는지, 여기에 대해 관심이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바라보아야 될 것 분명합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아니라, 사람들의 관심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지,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여기에 초점을 맞추며 살아갈 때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더 풍성히 넘쳐나는 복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처럼 룻과 같이 우리의 삶이 이삭을 줍는 그런 절망 가운데, 낙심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이 시간이 결코 오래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잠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일을 통하여서 또 다른 것과 다른 일들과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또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요, 아다리가 잘 맞는다는 겁니다. 삼 절부터 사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우리 삼 절에요, 우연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룻이 이삭을 주스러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 베들레헴이라는 곳이 낯선 곳이기 때문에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였어요. 그냥 나가게 되었습니다. 아무 밭이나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연히 간 것 같지만 그곳은요, 자신의 친족 보아스라는 사람의 밭이었습니다. 죽은 시아버지의 친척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베들레헴에 아주 유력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 순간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또한 그 순간에요, 보아스가 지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 지방의 가장 큰 유력자가 이 룻에게 말을 걸어오게 된다는 거죠. 우연히 찾아간 곳이 보아스의 밭이었고 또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그 속에서 보아스가 찾아와서 만나게 되었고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기대하지 않고 뜻밖의 일들이 일어났는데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아, 오늘 운이 굉장히 좋구나. 아, 뭐 재수가 너무 좋네. 뭐 이렇게 표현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이끄심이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시간과 또한 공간, 우리 모든 것을 창조주가 되어주시고 또 우리 모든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확한 시간에 만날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또 정확한 장소에서 하나님의 타이밍 가운데 모든 준비한 것을 누리게 하신다는 겁니다. 모든 상황들 때로는 내 눈앞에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두렵기도 하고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늘 초조하고 긴장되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 구약성경 우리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앞에 홍해바다가 자신들의 앞길을 가로막고 있었잖아요. 아, 뒤에는 애굽 군사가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을 죽이려고 쫓아오는 사람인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홍해바다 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안전하게 건널 수 있는 그 마른 땅을 예비해 두지 않으셨습니까? 바닷물로 인하여서 그 마른 땅이 보이지 않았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타이밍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홍해바다를 가장 안전하게 건너게 되었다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경험이 있고 때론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안 되더라고요. 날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또한 하나님의 이끄심을 바라보는 우리 모든 분들 되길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귀한 은혜의 이끄심을 누리는 사람이요, 어떤 결과를 입게 되는지 우리 팔 절과 구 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는 밭을 보고 그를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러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이렇게 은혜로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놀란 이끄심 가운데 완벽한 타이밍 가운데 살아가는 그 사람, 이 룻의 상황에서 보면요, 세 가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 첫째로는 일자리를 보장받게 되더라고요. 다른 곳에 가지 말고 앞으로 계속 쭉 이곳에서 이삭을 줍게 되어라. 먹을거리가 해결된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잖아요. 그런데 하루하루 정말 먹을 것이 없어서 어떻게 하면 노심초사하는 그 상황 속에서요, 자신에게 안전한 장소, 또 계속적으로 내가 일할 수 있는 곳에 살아간다는 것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또한 안정을, 안전을 보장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룻은요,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말도 잘 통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특별, 특별히 룻기의 배경은 사사시대잖아요. 사사시대의 특징은 자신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한 그런 시대였습니다. 지금 본문의 내용 읽어보면은 굉장히 평화로워 보이지만 만약에 뭐 영화나 드라마로 이 내용을 살펴본다고 한다면 그 룻의 상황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먼저 선점해 있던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 여러 상황들 가운데 다른 외부인이 들어와서 자신의 것을 미리 가져간다고 한다면 속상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텃세도 부리기도 할 것이고 또 여러 가지 해코지도 당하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또한 얼마든지 다른 사람들에게, 남자들에게 희롱을 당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보아스의 한마디에 안전을 보장받게 된다는 겁니다. 또한 목이 마르면 언제든지 그 물을 마셔도 된다, 이렇게 편의를 보장받게 됩니다. 물 마시는 것, 뭐 지금은 대수롭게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언제든지 뭐 목이 마르면은 물을 마시면 되잖아요. 그런데요, 물 먹는 것 대수롭지가 않은 것이 아니더라고요. 아, 예전에 군대에 있을 때요, 이런 여러 가지 규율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쫄병들은, 후임병들은요, 내무반에서 물을 못 먹습니다. 물론 식당에서도요, 못 먹습니다. 고참들이나 돼야 편안하게 시원한 물, 뭐 따뜻한 물 먹죠. 후임병들은요, 그 식당에서라든지 내부반에서 물 먹으면 이 주먹이 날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이 물 마신다는 거 결코 쉽지 않아요. 그리고 본문이 배경이 되는 이스라엘은요, 물이 굉장히 귀한 나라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우물이라는 그런 우물터가 있는데요. 그곳은 한 이백 미터를 파야 우물을, 물을 얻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 하나를 얻기 위해서 엄청난 수고를 겪는 그 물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많이 또 이렇게 베푼다는 것이요, 결코 쉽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물을 아주 언제든지 마실 수 있는 그런 특권을 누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보아스는 예수님을 예표한다고 이제 말씀드렸죠. 이것을 우리 삶 속에 적용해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라고 하면, 우리 예수님의 손을 꼭 붙들고 있는다고 삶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안전을 보장받고 내가 또한 어느 곳에 있든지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요한복음 칠 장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날마다 흘려 넘쳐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하는 자는 값없이 와서 생명수를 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고 영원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심령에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이 룻은요, 이 집을 나설 때 어떻습니까? 그저 오늘 하루 조금 어머니와 먹을 수 있는 조그만 양식이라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출발하겠 하였겠지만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그런 혜택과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 하나님 품 안에 있을 때, 또 하나님 은혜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참된 은혜와 또 평강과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넘쳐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수많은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요, 주님이 찾아와 주시고 또 나의 사정을 모두 다 알아주시고 나를 위로하여 주시고 만나주시면 되더라고요. 우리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런 은혜가 날마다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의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항상 인도하여 주셔서 메마른 곳, 황폐한 곳, 절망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과 함께하여서 그 속에서 우리의 만족을 주시고 내 뼈를 견고하게 하는 것처럼 우리 삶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날마다 믿음으로 걸어가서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넘쳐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